그래도 희망은 있다. 첫 번째, 요한계시록 팔 장 육 절에서 십삼 절 말씀. 하나님 안에서 절망은 없다. 어느 날 요단강 건너편에 머물던 예수님께 나사로가 죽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달되었다. 사흘째 되는 날 예수님이 베다니로 가자고 할 때 제자들이 위험하다고 말리자 예수님이 말씀했다. 우리 친구 나사로가 잠들었으니 그를 깨우러 가겠다. 그때 도마가 말했다. 우리도 주와 함께 죽으러 가자. 그의 말은 당시 많은 제자들이 예수님 따르기를 주저했음을 암시한다. 마침내 예수님이 나사로의 무덤에 이르러 굳게 닫힌 돌문 앞에서 말씀했다. 돌을 옮겨 놓으라. 그때 마르다가 말했다. 주님, 죽은 지 나흘이 되어 벌써 냄새가 납니다. 이미 모든 상황이 끝났다는 말이다. 사람들이 절망적인 순간을 만나면 이제 상황이 끝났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안에서는 어떤 상황도 끝난 상황이 아니다. 사람들이 예수님 말씀대로 돌문을 옮겨 놓자 예수님은 하늘을 우러러 보며 기도한 후 무덤을 향해 외쳤다. 나사로야, 나오라. 곧 나사로가 모습을 드러냈지만 손과 발은 여전히 천으로 감겨 있고 얼굴도 수건으로 싸매어 있었다. 그때 예수님이 말씀했다. 그를 풀어주어 다니게 하라. 요새 무덤 앞에 선 나사로처럼 어둠의 사슬에 묶여 사는 사람들이 많다. 그들은 누군가 자신을 풀어줄 손길을 기다린다. 어떻게 그 사슬을 풀 수 있는가? 지금 자신이 꼭 움켜쥔 것을 놓을 줄 알아야 한다. 집착하면 지옥이 펼쳐지지만 나누면 천국이 펼쳐진다. 많이 나눠야만 되는 것이 아니다. 적은 나눔으로도 얼마든지 어둠의 사슬은 풀릴 수 있다.
어느 날 날 때부터 발이 불구인 한 도장 파는 업자가 화재를 당해 손까지 녹아내렸다. 너무 절망해 죽으려고 했지만 어린 아이들을 생각하며 다시 일어섰다. 얼마 후 딸이 학교에서 장학금을 받고 그 앞에 내놓았다. 그는 하루 종일 그 장학금을 매만지며 기뻐하다가 저녁에 딸에게 그 장학금 봉투를 내밀었다. 그가 말했다. 얘야, 하루 종일 아빠가 이 장학금을 기쁘게 만져서 마음에는 이미 이 돈보다 더 많은 돈이 스며들었단다. 이 돈은 내가 가지고 그동안 사고 싶었던 것도 사면서 내 맘대로 써라. 그 다음날 학교에서 이런 전화가 왔다. 아버님, 따님이 장학금을 자기보다 더 어려운 아이에게 전해달라면서 도로 가져왔어요. 그 말을 듣고 그의 표정은 누구보다 밝아졌고 가정에 드리웠던 어둠의 사슬이 끊어지는 것을 느꼈다. 환경은 어두워도 하나님 안에서 절망은 없다. 광야에서 먹을 것이 없을 때 예수님은 오병이어의 기적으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셨다. 그 기적의 원천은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고 싶은 마음이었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누군가의 사슬을 풀어주려고 하면 하나님이 그 일을 할 수 있도록 넘치는 축복도 주실 것이다. 그러므로 어떤 상황에서도 상대적 빈곤의식에 빠져 절망하지 말고 늘 나눔의 희망을 품고 살라. 성도의 기도의 능력. 말세의 비밀이 담긴 일곱째 인이 떼어질 때 천사가 성도의 기도를 금향로에 담아 향연과 함께 올리어 하나님의 보좌 앞 금제단에 드렸다. 그리고 그 향로에 다시 금제단의 불을 담아다가 땅에 내리어 쏟자 땅에 뇌성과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났다. 동시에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각각 나팔 불면서 무서운 심판의 환상이 나타났다. 이 장면을 보면 성도의 기도가 하늘로 올라간 후 바로 하나님의 심판이 내려오는 느낌을 받는다. 그만큼 성도의 기도는 파워가 있다는 뜻이다.
가끔 자기 기도가 무력한 것이 아닌가 하는 느낌을 가질 때가 있다. 그것은 눈앞에 나타난 현재 모습만 보기 때문이다. 성도의 기도는 아무리 사소한 기도도 결코 사소한 것이 아니고 자기 생각보다 훨씬 파워가 있다. 예전에 총회에 갈 때 필자가 간절히 기도했다. 하나님, 이번에는 옷을 호텔에 두고 나오지 않게 하소서. 그런데 같은 호텔방을 썼던 동료 목사가 필자의 잠옷을 자기 수트케이스에 넣고 그냥 가버렸다. 그날 저녁에 생각했다. 이번에도 결국 옷을 잃어버렸구나. 이런 일은 기도해도 소용없구나. 다음 날 총회 장소에서 멀리 떨어진 한 식당에 갔는데 식당 입구 쪽에 머리가 온통 흰 머리인 한 남자가 누군가와 대화 중이었다. 필자의 잠옷을 가져간 그 목사였다. 그날 저녁에 잠옷을 찾고 생각했다. 기도는 어떤 기도도 사소한 것이 아니구나. 어느 날 한 아빠가 초등 사 학년 아들의 학교로 전화했다. 아이는 급한 일이 생긴 줄 알고 불안한 마음으로 전화를 받았다. 아빠가 말했다. 얘야, 지금 너를 위해 식사를 시키려는데 프렌치 프라이로 할래? 포테이토 칩으로 할래? 아이가 속으로 생각했다. 아빠는 주책이셔. 그런 사소한 일로 창피하게 학교까지 전화하시다니. 그 아빠는 아들에게 최고의 것을 주기 원해서 전화한 것이었다. 하나님도 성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기를 원하신다. 하나님은 성도의 사소한 기도도 결코 사소하게 보지 않으신다. 나팔 심판의 환상. 성도의 기도에 대한 응답으로 일곱 나팔 심판이 시작되는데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져서 땅의 삼분의 일이 타버리고 땅 위의 각종 생물들도 삼분의 일이 타버렸다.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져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되고 바다 안에 있는 생물의 삼분의 일이 죽었다. 그 장면에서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란 표현을 보면 거대한 핵폭탄이 바다에 떨어져 폭발하는 모습으로 추정된다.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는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과 물샘의 삼분의 일이 오염되었다. 이 환상은 초대형 유성이 떨어져 땅속 깊은 곳의 지하수까지 오염되는 것을 묘사한 환상이다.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불 때는 해 삼분의 일과 달 삼분의 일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타격을 받았다 라고 했다. 엄청난 대폭발로 요한의 눈에 해와 달과 별들의 삼분의 일이 파괴된 것처럼 보인 것이다. 나팔 심판들을 보면 대부분이 불과 관련된 심판이다. 이 땅을 심판할 때 처음에는 노아의 홍수로 물이 사용되었지만 두 번째로 땅을 완전히 심판할 때는 불이 사용될 것이다. 또한 이 일곱 나팔 심판을 보면 지구의 일부가 아닌 전 지역에서 전쟁과 재앙이 일어난다. 그 전쟁과 재앙으로 지구는 거의 폐허가 되고 사람들도 현재 기준으로 이십억 이상이 죽는다. 흔히 사람이 교육을 많이 받고 과학 문명이 발전하면 평화로운 세상이 될 것으로 오해하지만 교육을 많이 받은 사람이 더 이기적일 수 있고 더 세상을 재앙에 빠뜨릴 수 있다. 실제로 태초부터 십구 세기까지 전쟁으로 죽은 사람의 전체 수보다 이십 세기 한 세기 동안 전쟁으로 죽은 사람의 수가 더 많다고 한다. 과학 문명이 더 발전하는 이십일 세기 이후에는 역사상 가장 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단기간에 죽을 가능성도 그만큼 크다. 그래도 희망은 있다.
왜 후대를 위해 간절히 기도해야 하는가? 말세에 극심한 환난이 그들 앞에 펼쳐질 것이기 때문이다. 그러나 너무 염려하거나 절망하지 말라. 환난 중에도 구원의 길은 있다. 본문 십일 절에 나오는 많은 사람이 죽더라 란 말은 그래도 살 사람은 산다는 말이다. 즉 나팔 심판의 환상대로 무서운 재앙을 당해도 여전히 삼분의 이는 살아남는다. 그것이 희망의 근거다. 그 말세의 극심한 화가 누구에게 임하는가? 땅에 사는 자들에게 임한다. 이 땅에 사는 자란 하나님을 멀리하는 자를 뜻한다. 그 말은 결국 하나님을 가까이 하면 구원의 길은 있다는 뜻이다. 어떤 어려움이 닥쳐도 하나님 안에서 희망을 포기하지 말라. 희망을 포기하지 않으면 사는 길과 축복의 길은 반드시 열린다. 후편에 계속됩니다.